오늘은 사이버 물리적 생산 시스템, 즉 CPS에 의한 smart factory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CPS는 Cyber Physical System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말로 하면은 사이버 물리적 생산 시스템 이렇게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CPS를 통한 Smart Factory Platform 구축은 현재 목적으로는 뭐냐 그러면 기업의 수익성 창출과 공장 투자비를 5% 이상 절감하는 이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의 Target Cost 실현과 에너지 절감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리드타임 또는 불량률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Global 초일류기업 공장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smart factory를 많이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smart factory 구축은 그냥 설비에 대해서 어떤 센서를 갖다 놓고 그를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smart factory 들어가기 전에는 그 공장이 어떻게 하면 가장 적정한가 또는 합리적인가 하는 공장에 대한 이러한 여러 가지 진단을 통해서 그 공정에 대해서 지금 현재의 상태를 제대로 알고 또 거기에 대한 관리 수준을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서 이게 smart factory로 넘어가야지, 그렇지 않고 설비가 고장이 계속 나는데 smart factory를 한다고 해서 당장 좋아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smart factory를 이러한 공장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해서 smart factory를 구축함으로써 그럼 어떠한 기대 효과가 있느냐? 그러면 경영을 어떤 효율화하는, 즉 말해서 공장을 운영하는 효율화하는 그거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산 시간을 단축하고 품질을 고도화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공장에 대해 가지고 어떤 관리 적정성을 관리할 수 있는 수준을 잘 만들어 놓고 여기에 대해서 설비에 대한 그런 센서를 다 부착을 해서 설비를 제어하고 또 설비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수렴을 해서 그거를 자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기 때문에 이거는 생산 시간 단축이라든지 또는 품질 고도화에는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효율적인 운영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이 됩니다. 예를 든다면 생산 계획이 바로 전산으로서 전달이 되고 그 생산 계획에 의해 가지고 모든 설비에 대한 제어라든가 명령이 내려가고 또 그러한 것을 설비를 생산하면서 그게 일어나는 모든 데이터를 자동적으로 수렴을 해서 그걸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smart factory이기 때문에 생산에 대한 어떤 운영의 효율화 하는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최적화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요즘에 저희들이 인력에 대한 이런 난 또는 인력 인건비에 대한 그러한 계속 올라가는 그런 수준, 이런 걸 또 관리하고, 또한 사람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또 부대 비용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설비를 제대로 관리할 수 있고 또 이게 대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함으로써 수익성에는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또 투자 효과가 증가가 됩니다. 이게 저희들이 이러한 투자를 해가지고 모든 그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런 스마트 팩토리는 투자하는 데서 가장 투자를 처음에 해놓으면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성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또는 사업의 리스크에 대한 예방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면서 기대 성과가 많이 일어나는 이런 팩터들이 있습니다만, 이것도 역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함으로써 그에 대해서 관리를 잘 해야지 되는 것이지, 그냥 스마트 팩토리만 구축해 놓았다 그래서 이런 성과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CPS 플랫폼 제조 현장에서 데이터라는 것이 과연 뭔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트나 machine to machine, 즉 말해서 기계 간 연결이 등장하면서 데이터가 더 많아졌지만 원시 데이터 자체를 모두 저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해석과 분석되지 않은 데이터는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AI나 딥러닝과 관련해서 분석을 원하는 데이터 양 정보의 양 자체가 훨씬 커질 것이고 미래에는 데이터 복잡성이 10배 정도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많은 데이터 안에서 큰 서비스를 위한 목적에 맞게 자동으로 해석하고 분석하고 저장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또 공장 설비는 millisecond로 데이터가 발생, 데이터를 실제 클라우드 플랫폼, on-premise로 넘겨지는 그 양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한 그 양을 모두 수집 분석해서 문제 발생에 즉각 대응하기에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수집단에 있는 제어 프로그램을 해석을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 로그와 로트 데이터를 연동하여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해야 차후 가장 중요한 데이터, 공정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데이터를 실제 서버로 넘겨서 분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빅데이터는 PLC, 로터나 센서에서 발생하는 많은 데이터에 숨겨진 패턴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데이터와 공정에서 획득한 CPS 데이터를 어떻게 결합하는지도 중요합니다.
설계, 시운전, 운영 및 유지보수 각 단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어떻게 연관시켜 의사결정에 사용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 부분이 종합적으로 고민되어서 통합 서비스 모델로 도출해야 기업이 향후 영위할 수 있는 수익 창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면서 새로운 정보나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지만 예측하지 못했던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보면 의미가 없는 정보가 해석되어 하나로 합쳐졌을 때 중요한 정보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센서와 설비의 모든 거를 gathering을 해서 그거를 종합적으로 전산화시켜서 그거를 읽고 또 그거를 자동적으로 피드백 시켜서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데이터를 관리한다면 이는 굉장히 기업에 좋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데이터에 대한 이러한 걸 현장 데이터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이런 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바로 스마트 팩토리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CPS 플랫폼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공장 라인을 추적 분석 및 시뮬레이션, 즉 공장 라인의 유연한 수정, 시행착오를 최소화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공장에 대해 가지고 어떠한 관리 시스템 자체가 아주 이거를 잘 관리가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또 그러한 체제가 있는 상태 내에서 이거를 CPS 플랫폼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CPS 운영 고도화, 즉 운영과 유지보수, 자율 의사결정, 고객 수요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 옛날에는 이거를 좀 서류로 보낸다거나 또는 전산으로 데이터를 보내면 그것이 사람을 읽고 또 그거를 중간에서 하는 거지만, 이러한 것이 바로 수주에서부터 생산 계획에서부터 업체 관리하는 모든 이것이 일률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운영하는데 굉장히 레벨을 올릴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코스트 최적화, 공장 작업 표준화, 즉 말해서 이러한 프로세스에 대해서 optimize 그리고 development 이런 것을 가능하기 때문에 공장의 수익성을 향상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영 중인 공장에 적용이 가능하고요. 또는 우리가 설비를 투자할 때 그에 대한 경제성을 평가하고 또 생산 시스템을 설계를 하고 그거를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어서 할 수 있는 이런 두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영 중인 공장 적용은 지능화에 필요한 인프라를 제공하며 설계, 시운전, 운영, 유지보수 전 단계의 적용, VR, SCADA에 종합적으로 지식을 구축하여 지능적 의사결정 가능한 통합 플랫폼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단계를 본다면 IO 설계, 또 제작, 또 현장 시운전, 설비 안정화 확보, 설비 운영, 유지보수, 빅데이터 부분의 최적화, 이러한 그 사이클을 통해서 운영 중인 이런 공장에 대한 Smart Factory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 설비 투자 경제성 평가는 즉 생산 시스템 설계 후 사전 설비 설치 시 적용이 되는데요. 이거는 공장 설계 단계에서부터 사전 설비 적용 시운전을 통해서 운영에 대한 경제성을 검토하고 시운전 모델, 운영 및 유지 보수 이르기까지 각 단계마다 새로운 모델의 자동 생성, 이전 모델의 재사용이 유기적으로 단계적으로 서로 연계되어 자율적 서비스 모델을 완성하는 이러한 내용은 즉 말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또는 공장을 짓기 전에 이러한 걸 미리 시뮬레이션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적용이 가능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mart Factory 구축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Factory Factor Analysis, 즉 말해서 뭐냐면 이런 공장에 대해 가지고 모든 이 데이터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또 데이터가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가, 또 이러한 cost라든가 최적화는 되고 있는가, 공장의 기본 관리 시스템 잘 되고 있는가 하는 이런 거를 분석하는 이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Factory Standard Define입니다. 이게 결국 뭐냐면 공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설비의 사양을 분석한다거나 또는 설비의 로직을 분석한다거나 또는 제어 검증 시뮬레이션을 해본다거나 또는 작업 적정성을 분석한다든가 하는 이러한 걸 관리하고 여기에 대해서 조사하고 분석하는 단계가 바로 Factory Standard Define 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Factory Infra Building입니다. 이거는 LOT 또는 뭐 AOT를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또는 공장의 빅데이터를 optimize 하는 이런 단계를 Factory Infra Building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CPS 플랫폼 Operation and Management입니다. 즉 말해서 우리가 이 플랫폼을 잘 적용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거를 작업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또 이걸 어떻게 운영을 하고 이걸 또 managing 할 걸까 하는 이런 거를 분석하는 이런 네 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이버 물리적 생산 시스템 CPS에 의한 Smart Factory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Smart Factory에 대해서 컨설팅을 할 때는 무조건 그 설비에 대해 가지고 이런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또 데이터를 심고 그 데이터를 gathering하는 이런 하드적인 부분도 중요합니다만, 먼저 공장을 진단을 하고 또 공장에 대해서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또 공장에 대한 관리 수준은 어떤가, 또 이러한 또 품질 관리라든가 모든 관리 시스템은 어떤가 하는 이런 연동적으로 분석하고 그걸 제대로 이 공장에는 이것이 가장 적합하겠다 하는 그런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그런 그 시스템 위에 이러한 그 데이터를 gathering 할 수 있는 이런 장치를 연동함으로써 올바른 그런 스마트팩토리 공장이 구축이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항상 뭐가 좋다, 4차 혁명이 옴으로써 Smart Factory를 가져가야 된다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만, 이런 기초적인 이러한 그 시스템과 이러한 Smart Factory화하는 이러한 것이 잘 접목이 돼서 성공적인 그런 Smart Factory를 구축하는 그런 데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